자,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차세대 인공지능의 심장 HBM4를 둘러싼 거대한 기술 전쟁입니다. 2020년 과연 누가 AI 반도체 시장의 진정한 승자가 될지 그 막전막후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이야기를 풀어갈지 한번 볼까요? 먼저 AI의 숨은 심장이라고 불리는 HBM이 대체 뭔지 알아보고 왜 HBM4가 미래 기술의 왕좌를 건 전쟁터가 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삼성과 SK하이닉스의 불꽃 튀는 전략을 비교해보고 마지막으로 2026년의 승자는 누가 될지 전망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보죠. 이 모든 전쟁의 근원, AI를 움직이는 핵심 엔진, HBM이 도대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인공지능 기술 정말 무섭게 발전하고 있죠? 그런데 사실 지금 거대한 성능의 벽에 부딪혔다는 거 아시나요? 수많은 데이터를 정말 정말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데 과연 그 진짜 열쇠는 어디에 있을까요? 흔히들 더 빠른 프로세서를 생각하지만 정답은 조금 다릅니다. 바로 그 똑똑한 프로세서에 데이터를 끊임없이 먹여주는 혈관, 즉 메모리의 혁신에 달려 있습니다. 이게 바로 HBM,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D램 여러 개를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착착 쌓아올린 거예요. 덕분에 AI 칩이 필요로 하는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를 아주 빠르게 주고받을 수 있게 된 거죠. 한마디로 AI 시대의 필수 부품입니다. 이걸 만드는 걸 보면 속도의 건축학이라는 말이 정말 딱 맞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로 마천루라는 비유인데요. 기존 메모리가 그냥 평범한 단층 주택이었다면 HBM은 데이터를 수직으로 높이 쌓아 올려서 초고층 빌딩을 짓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 수직 구조 덕분에 예전과는 비교도 안 되는 속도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의 진짜 주인공 HBM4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왜 하필 이 6세대 메모리가 이렇게까지 치열한 새로운 전쟁터가 된 걸까요? 지금 시장 상황을 보면 그 이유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와, SK하이닉스가 60%가 넘는 압도적인 점유율로 시장을 거의 장악하고 있죠. 삼성전자는 그 뒤를 쫓아가는 추격자 입장이고요. 바로 이 기울어진 운동장을 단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HBM4인 겁니다. 판이 이렇게 커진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HBM4 경쟁의 승자는요, AI 칩 시장의 절대 강자, 바로 엔비디아의 차세대 칩, 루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공급하게 됩니다. 이건 그냥 부품 하나 납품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미래 AI 기술의 표준을 함께 만들어가는 핵심 파트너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두 주인공, 우리나라의 두 기술 거인이 펼치는 경쟁 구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야말로 챔피언과 도전자의 대결이죠. 두 회사의 전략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완전히 정반대입니다. SK하이닉스는 현재 1위답게 안정성을 택했어요. 이미 검증된 기술로 왕좌를 굳건히 지키겠다는 거죠. 반면에 삼성전자는 퀀텀 점프, 즉 기술로 한 방에 역전하겠다는 대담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예 더 발전된 다음 세대 공정을 먼저 도입해서 성능으로 그냥 압도해버리겠다는 겁니다. 삼성의 이런 절박함 그리고 의지는 전영현 부문장의 이 한마디에 전부 담겨 있습니다. 작년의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겠다. 와, 이 말에서 시장 주도권을 반드시 되찾아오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삼성의 전략을 자동차 경주로 생각해보세요. 선두 차량이 안정적으로 코너를 돌고 있는데 뒤따라가던 추격자가 위험을 감수하고 아직 아무도 안 쓰는 차세대 엔진으로 교체해서 직선 코스에서 폭발적인 가속도로 역전을 노리는 모습. 딱 그 그림입니다. 정말 high risk, high return 전략이죠. 삼성이 이렇게 대담한 도전을 할 수 있는 건 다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경쟁사보다 한 세대 앞선 미세공정 기술로 메모리 자체의 성능을 높이고요. 또 AI의 두뇌 역할을 하는 핵심 칩을 자체 초정밀 공장에서 직접 만들어서 속도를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이 HBM의 고질적인 문제, 바로 뜨거워지는 발열 문제까지 자체 기술로 해결하겠다는 거죠. 이렇게 모든 걸 직접 다 하는 통합 솔루션이 삼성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미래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HBM4 양산이 본격화되는 2026년, 시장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요? 한 시장조사기관에서는요, 만약 삼성의 이 대담한 전략이 성공한다면 2026년 HBM 시장 점유율이 무려 30%까지 치솟을 거라고 예측했습니다. 현재 17%에서 거의 2배 가까이 성장하는 거죠. SK하이닉스와 거의 대등한 양강구도로 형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 이 경쟁은 아주 건강하게 성장하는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2026년에 다른 산업들은 좀 어려울 걸로 예상되는데 반도체 산업만큼은 AI 수요 덕분에 안정적인 성장이 전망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줄어드는 파이를 뺏어먹는 싸움이 아니라 계속 커지는 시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경쟁인 셈이죠. 결국 모든 질문은 이것 하나로 모입니다. 위험을 감수한 삼성의 기술적 도약이냐, 아니면 시장을 꽉 잡고 있는 SK하이닉스의 안정적인 수성이냐. 2026년 차세대 AI 메모리의 왕좌는 과연 누구의 차지가 될까요? 이 거대한 기술 전쟁의 결과가 미래 AI 산업의 지도를 완전히 바꿔놓게 될 겁니다.